오늘의 컨텐츠는 헝거게임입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이 분간 초반 무적 시간이 주어지며 맵에 생성되는 상자에서 아이템 획득하고 그 아이템들로 피브이피라는 컨텐츠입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오케이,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당연히 눌렀겠지? 오케이, 바로 시작합시다, 여러분들. 자, 스폰 됐고요. 자, 이, 여러분 잠깐 이 분 동안 제가 투명 드릴게요. 이거 제가 직접 드릴게요. 자, 자, 자. 지금 상자가 여러분들 스폰이 되고 있을 텐데, 여러분들. 아, 근데 이게 상자가 인원이 많아가지고 오늘. 어, 나왔다, 상자 나왔다, 상자. 오케이, 나이스 갑바. 나이스 모자? 나이스 보일? 좋아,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상자가 많이 나온다, 이 말이야. 자, 여러분, 마지막 자기장은 마인고입니다. 마인고, 여러분들. 오케이, 바로 책 좋아. 어, 안돼. 그 가죽, 그 가죽 바지 신발아. 내 거야, 그거. 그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어. 뭐, 다이아 세 파츠가 있어. 잠깐만. 나 검이 안 떴는데? 어, 안돼, 안돼, 안돼. 다이아 갑옷이랑 사슬 모자 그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진짜 내 거야, 진짜 내, 아. 이, 일. 갑바 입어주고. 오케이, 헝거게임 킬타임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걸 사람을 이제 지금 잡아줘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잡지? 안녕? 야, 어디가? 자, 한 명 벌써 죽었고요. 아니, 내가 지금 검이 없어. 검이 없으니까 살짝 패스해줘. 자, 검을 살짝 패스해주고. 와, 템 뭐냐, 너? 왜 이렇게 좋냐, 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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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막, 킬 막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킬 진짜 미쳤습니다, 지금. 상자 나이스. 나이스 체력의 등장. 체력의 심장 개꿀이죠? 안녕? 어디 가지? 야, 야, 니나 오케이! 잡아주시면서. 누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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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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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제노카. 오케이, 여러분들. 연습 게임 끝났고요, 여러분들. 자, 바로 <laugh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갑시다. 바로, let's get it! 오케이. 자, 초반 무적 시작됐고요. 자, 여러분들, 이거 첫 판에서 달라진 점. 자, 일단 투명을 기본적으로 주고, 저항 이를 초반에 잠깐 주고 시작합니다. 한 이 분 동안 킬 타임 시작하고. 자, 무적 시간 일 분 십 초. 어, 일 초 십 초 남았고, 지금 앞에 지금 사람 엄청 많죠? 이거 지금 갑옷 입고 다니면 안 돼. 이러면 내가 타겟팅 될 수 있거든. 다음에 보급도 넣어야겠다. 보급. 보급 나쁘지 않은데? 다음엔 여러분들 막 건물 안도 좀 많이 넣을게요. 건물 안에 많이 없네. 자, 킬 타임까지 오 초 남았고요. 삼, 이, 일. 오케이, 킬 타임 시작. 오케이, 대단한 장표 먹어놓고. 어? 잠깐만. 이 친구 잡아줘야겠죠 지금. 어? 아, 도망간다. 황금 사과를 먹어 지금. 황금 당근인가? 당근이구나. 이거 안 죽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황금보다 나이스. 오, 뭐야, 잔류형 뭐야 이거. 자, 아직 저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막 죽습니다. 저항이 투인데 진짜 웬만해서 잘, 그러니까 미친듯이 안 싸우면은 안 죽거든요 진짜. 근데 내가 지금 무기가 없어가지고 이거 때려주고 한데. 오케이, 나이스. 검까지 먹어주시면서 신발 갈아 껴주고. 지금 좋습니다. 저 지금 템 좋아요. 이거 투명 살짝 먹어주고. 아이? 오케이. 야, 야, 이거 뭐야. 아, 귀엽네. 오케이, 잡아주시면서 자, 체력 심장 들어주고요. 경험치병 써줍시다. 자, 신발 껴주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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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죠 이거? 이, 이 뭐죠 이거? 잠깐만. 아니, 이 녀석아. 어, 도망가 왜. 아니, 야. 야, 야! 야! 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지금 나 이거 오는 거야 지금? 느린 낙하 달고 지금? 이 뭐야 이게. 죽으셔야지. 어, 느린 낙하 달고 오셨으면 죽어야지. 너 멀리 간다. 패스. 근데 잠깐만, 내가 마법 부여대만 뜨면 나 신이 될 수 있어. 나이스 불토? 좋다. 일단 그러면은 여러분들 검에다가 받아 붙이고 바지에다 보호 붙입시다. 이러면 돼. 근데 이거 모르케면 안 나오잖아 생각해보니까. 망했네. 일로와. 어, 다이아몬드 검인데? 브리스 어디 가지? 근데 어차피 글로 가면 자기장이야. 그리고 난 바라야. 오, 물까지 있어. 하지만 물을 써버렸네? 이런 물이 없다는 거겠죠 지금? 자, 글로 가면 자기장입니다 친구. 최대한 나는 인코스로 가주면서 톡 때려주고. 한 대 더? 토? 토? 나이스! 오! 테이블? 오? 나 지금 그렇지? 세계관 최강자가 될 수 있다는 말이거든 지금 나? 어? 잘못, 아 이제 잘못했다. 아씨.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모르, 나 모르만 있으면 진짜 신이다. 나 모르 있으면 신이야 나. 안녕? 그렇지, 좋았다잉. 오케이. 어, 미친. 허. 야, 너 일로와. 어, 이거 나 에임 왜 이래? 오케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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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Come on. 오. 오케이. 바꿔주시고. 아, 내, 아니야, 이게 더 좋아. 물량동이가, 아, 근데 모르가 있으면 된 건데 모르가 없어 지금. 아, 아쉽다. 어, 뭐야? 하나 더 깨지고. 불토. 불토 맞네. 오케이. 음, 자네 잠깐 기다려보게. 자, 참 살짝 빠져주고. 자, 여기서 나는 갑바를 챙겨. 자, 일 대일이네요? 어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불타 한번 써, 불타 한번 쓰고 기다려봐. 아, 야, 얘? 야, 데미지 뭐야? 와, 이게 확실히 다이아몬드 날칸 투 만든 것 같은데, 와, 세네. 오케이, 인정. 어, 오케이, 인정 드리고요. 바지 먹어주고. 오케이. 물량동이 좋아. 이거 초반에 물량동이 좋고. 신발? 오케이, 신발 나 빼야 돼. 신발 나 빼. 오, 상자. 돌, 검 나이스. 일단 검이 중요해, 제일. 이거 제일 중요하고. 상자다. 오, 나이스. 경험치병에다가 다이아몬드 모자까지. 안녕? 잡아주시고. 잠깐만. 갑바 먹어주고. 황금 모자. 근데 지금 황금 모자 낄 필요가 없어, 지금은 아직. 안녕?
<laughs> 안녕? 살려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아이템 줄게. 내 또 이제 편집을 해주시는 분인데 죽이기 좀 미안하다. 예. 어? 싸가! <laughs> 잠깐만. 싸가지가 조금. 자, 모자? 오케이. 어? 안 질 것 같은데 내가? 잠깐만, 나 다이아검 하나만 줘! 친구야, <laughs> 다이아검 하나만 줘! 아, 아, 검이 없는데? 신발 나이스. 갑바는 좋아 지금? 나와 나와 나와. 어? 가. 바로 보낸 다음에 바로 인챈트 오, 일. 그렇지. 그 다음에 내가 캐 못쓰게 해주고. <laughs> 오케이. 맞고. 오케이. 뒤 자기장 오죠? 어우, 상자 왜 열려? 아, 인벤토리 왜 열려 자꾸 이거. 보내. 아, 예? 아니, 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진짜. 이거 참 돌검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오, 이 사람 뭐야? 오, 이 사람 템 좋고 지금. 자, 지금 템이 뭐죠 이거? 자, 시크릿 잡겠죠 아무래도. 와, 죽었습니다 도도형. 자, 이거를 clean up을 치는 K형? 하지만 아, 곡괭이다. 어, 곡괭이기 때문에. 어? 아, 곡괭이여가지고 아쉽게도 탈락을 해버리는 모습입니다 지금. 지금 시크릿, 젠지 시에스타, 그 다음에 큐케이알알, 저 사람 지금 제일 세. 이 세 명이 지금 강자예요 지금. 모엘 그레이너는 오브질도, 아! 잠깐만, 젠지 시에스타 검 뭐죠? 아, 검이 너무 약한 모습입니다. 큐케이알알님에게 사망을 하는 모습이고요. 모엘 그레이너는 열심히 템을 냠냠하는 모습. 아, 신발 먹었습니다. 신발 갈아 꼈고요. 지금 큐케이알알은 내 생각에 체력 두 줄 되는 모자에다가 다이아몬드 갑바, 다 네더라이트 바지 신발. 지금 미쳤습니다 이거 지금. 자, 모엘 그레이너 옵니다. 큐케이알알. 하지만 오케이, 느린 낙하 이러면 졸라. 이러면은 콤보 넣을 수 있죠? 시프트 누르고 때리면, 누르고 올리면 돼요. 시프트로 상대방 위로 띄우면 돼요. 위로 띄우기만 하면 돼요. 위로 띄우기만. 아, 하지만 안 띄워지는 모습 지금. 아, 오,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요. 아, 아, 좋습니다. 어, 어? 시크릿이? 시크릿이? 시크릿이! 이걸 시크릿 잡아내나요? 아, 시크릿이 잡아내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템 먹으러 가야죠. 템 먹어서 지금 얻어야 됩니다. 지금 갑바 풀 세트을 맞춰야 돼요. 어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다이아몬드 갑 먹어야죠. 옆에 있는 거. 지금 저 사람의 체력을 채울 동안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다이아몬드 먹어가지고 enchant, enchant book 있으면 인챈트 북 하시고. 아, 옵니다. 와요. 아, 옵니다. 자, 상대 느, 구속을 늦춰놨고. 자, 천천히. 느린 낙하 맞았어요. 자, 느린 낙하 자기 맞았죠? 오어어어? 오? 오! 자, 황금사과 먹었어요. 이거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아, 하지만, 아, 구, 저, 구속이 걸려진 모습입니다. 자, 이거 밀어야 돼. 자기장 밀어야 돼. 자기장으로. 자기장으로. 그렇지. 모자 깨졌어요. 모자 깨졌습니다. 자, 이 사람 모자 없어요. 밀면 돼. 밀면. 자기장으로 밀어. 자, 불토. 불토 들어줘야 돼요. 지금 준비. 오, 그렇지! 이러면은 모알 그레이더가 마지막 게임의 우승자가 되어갑니다. 야, 보일, 보일. 셌네. 아, 근데 셌구나. 진짜 세네. 자, 여러분들. 아, 너 인중에 박혔냐. 이렇게 한번 체험을 해본, 별다른 거 없이 제가 오리지널 헝거게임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일단은 상당히 버그도 많았고 그렇긴 한데, 여러분들 이거 살짝 수정하면 되게 재밌는 컨텐츠가 나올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어, 이거 한번 해가지고 여러분들 다음 주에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